모든 이게 뭐야? 안 되는 건가? 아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이것도 오랜만에 하니까 또 안 되는 줄 알았네. 잘 되네요. 반갑습니다. 네. 아, 네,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잘 들리시죠? 아, 이거 오래간만에 했더니 이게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. 네. 네, 반갑습니다. 네. 네. 서프라이즈 하죠? 네. 가끔 또 나타나야 반가운 법인 것 같아요. 이게 뭐 매주 나타나면 좀 그렇고. 네, 반갑습니다. 네. 아, 좋아요 누르고, thank you 감사합니다. 네. 이철호님. 네. 아니, 뭐, 교주님은 뭐, <laughs> 네. 네. 아, 오늘 제가 좀 출장을 좀 다녀와서, 네. 그래서 제가 언제죠? 수요일 날인가 영상을 한번 유튜브에는 올려드리고, 제가 아마 일요일 날 정도 드라이빙 토크 통해서 여러분들 뵐 수 있을 것 같다고 이제 얘기해 드린 것 같은데, 그렇죠?
아, 예. 아, 순식간에 좋아요가 500개. 그래요? 제가 뭐 들어가서 보질 못해. 감사합니다. 예. 응? 예. 네. 예. 보면 행복해지는 이상한 마력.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예. 아, 얼굴 이쁘시다. 감사합니다. 네. 아, 보고 싶었다. 감사합니다. 아이노잼님. 네. 네. 어떻게 잘 하고 계셨어요? 네. 우선 공지사항 좀 드리도록 할 텐데, 내일 제가 지난번에 2주 전인가요? 와우넷에서 장중 공개방송을 했었어요. 네, 되게 좋아하시더라고. 장중에 공개방송을 하니까. 네, 아, 깜짝 놀라셨다고. 그래서 아이, 뭘 어떻게 해요? 빅히트가 뭔 일 났나? 예. 네. 그래서 내일 장중 공개방송을 한 차례 더 합니다. 아, 피곤해 보인다고. 예, 좀 피곤해요. 사실 좀 빡세게 좀, 네, 좀 다녔더니 좀 피곤해요. 내일 장중 공개 방송을 한 차례 할 거예요. 아침 아마 8시 50분 정도? 그래서 와우넷, 그 네이버에 와우넷이라고 치면 이제 그쪽 통해서 아니면 유튜브 통해서 지난번에 2주 전에 해봤어요. 그죠? 예, 그래서 아, 살 빠졌다고. 예, 아, 그래요? 그래서 2주 전에 했던 라이브 방송을 내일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내일은, 아, 감사합니다. 아, 네. 멋진 하루님. 예. 그리고 내일 저녁 때 야간 반상회다. 그래서 내일은 이제 두 타임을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예. 응? 네. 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그래요. 세코닉스, 언제적 세코닉스요, 그게. 예, 예전에 바닥에서 해서 한번 수익도 내고 정리한 거를. 그죠? 내일은 그 얘기를 좀 할게요. 사실 지난주에 제가, 이번 주구나. 이번 주 월요일? 화요일? 화요일인가? 제가 시장의 방향을 좀 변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얼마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어요. 지난 주말이, 지난주였나? 예, 그래서 그때 제가 그동안에 사실은 성장주들, 대표하는 성장주들 중에서 주가가 많이 조정받은 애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그 중에서 SK나 아니면 SK이노베이션이나 배터리 쪽은 저는 SK이노베이션을 선호한다고 그 바닥을 또 제가 매수 의견도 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다 공개했습니다. 그래서 아마 SK이노베이션은 그로부터 이틀 뒤에 또 급등을 했었고 좋았어요. 근데 제가 이번 주 초에 여러분들한테 현대차 라인을 또 얘기를 해드렸어요. 그러니까 걔들이 그동안에 너무 많이 떨어진 거죠. 그동안에 우리 가치주 섹터에서 아니면 포스트 코로나, 그래서 뭐 그동안에 우리 뭐 기계업종군이니 뭐 또 뭐 조선주로 한국조선해양이나 뭐 현대건설기계 이런 애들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랐고, 건설주나 이런 애들도 올랐고, 철강주들 많이 올랐고, 그 다음에 뭡니까 뭐 백화점 <clears throat> 뭐 항공주 뭐 이런 종목군들도 많이 올랐어요. 화장품도 많이 올랐고. 근데 얘네들은 이제 전부 다 저쪽이랑 반대되는 애들이잖아요. 그렇잖아요. 예. 근데 시장의 변화, 삼성전자가 스물스물 8만원 안 깨지고 3개월을 버텼더니 시장의 방향이 조만간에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. 왜냐하면 이제 실적 시즌에 이제 진입을 하는, 그러면 코스피가 머리를 댈 가능성, 머리를 내리고 밑으로 가는 것보다는, 그래서 그 얘기를 드렸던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지난 화요일 날 영상인가? 화요일인가요? 네, 제가 여러분들 현대차 라인, 현대차, 현대모비스, 뭐, 예, 뭐 지난 언제죠? 목요일 날은 또 현대위아도 제가 매수 의견도 드린 것 같은데, 뭐 이런 자동차 라인, 현대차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. 이제 나는 다시 사드린다고. 그리고 지난 수요일이었나요? 수요일이었나? 목요일에는 삼성전자도 다시 배팅을 하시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약간 이게 이제 저울의 논리라는 거죠. 그죠? 예. 이번 다음 주 시장 어떻게 될 거냐. 이제 사실은 본격적으로는 4월장은 내일부터예요. 그죠? 예. 현대차 라인 가지고 계신 분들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. 네, 현대차 라인. 제가 이번에 또 현대차를 또 기가 막히게 또 저점에 현대차를 잡아드렸습니다. 근데 그거 내가 유튜브에도 올려드렸어요. 화요일날 영상에 올려드렸나? 현대차, 현대모비스부터 해가지고, 응? 뭐 더 들고 가시면 되는데, 아무튼 중요한 거는 이제, 응? 유동성 장세에서 또 실적 장세로, 그죠? 본격적인 시장에 이제 재료가 없고 모멘텀도 없고 하다 보니까 강하게 매기도 안 들어오고 매수해도 안 들어왔는데, 최근에 외국인 애들, 얘네들 한 일주일 동안 5거래일 동안 6거래일 동안 따져보니까 6거래일 중에서 5거래일을 순매수입니다. 약간 변화가 있을 수 있는 건데, 이번 한 주 동안 주 후반에 더 좋았어요, 사실은. 그죠? 네. 좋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4월 증시는 4월 말은 내 잘 모르겠지만, 거기까지는, 그죠? 뭐 잘 모르겠지만, 일단 본격적으로 4월장이 시작되는 그 분위기는 미국도 우리도 괜찮을 것이다. 미증시도 그런 얘기 해드렸잖아요. 최근에 여러분들 뭐 10년물 국채금리가 수익률이 요동을 치거나 뭐 올랐다가 아니면 뭐 이런 거 별 영향 없잖아요. 왜? 경기 회복 속도가 더 빠르다라는 얘기 좀 들었잖아요. 그죠? 다음 주에 아마 여러분들 많이 접해 보셨겠지만 다음 주에 우리의 이제 관심사들이 있습니다. 삼성전자가 실적 품은 어떻게 할 것이냐.
여기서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가 최근에 8만원 선을 깨지 않고 3개월이나 늘어졌단 말이에요. 그죠? 아, 현대위아 잘 담았습니다. 또 내가 매수 사인도 지난 금요일인가 목요일인가 드린 것 같은데, 그죠? 예. 현대차는 바닥을 잡아드렸고, 현대차. 아무튼 삼성전자가 지금 컨센이 8.7조 영업이익. 근데 그쯤 나오면 실망이고요. 그죠? <laughs> 네. 9조대 나오면 thank you surprise 한 겁니다. 삼성전자 최근 분위기는 괜찮죠. 근데 그런 얘기 해드렸어요. 삼성전자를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타이밍이 8만원 초반이었는데 그동안에 너무 늘어졌었는데 이번 주 아마 주 중반 이후로 매수하실 분들은 괜찮은 그림으로 가는 거죠. 다음 주에는 몇 가지 이제 이슈들이 있습니다. 삼성전자가 7일날 아마 실적 발표한 거 여러분들 아시고, 그 다음에 서울시장 선거, 그죠? 예. 그 다음에 또 뭐 있죠? 저 FOMC 의사록. 그래서 이게 공개가 되는데 아마 큰 변화는 없겠죠. 그죠? 예, 큰 변화는 없을 것 같고, 그러니까 그건 지나가는 이벤트고, 개인적으로는 삼성전자 실적이 굉장히 좀 중요하겠다라는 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4월 말은 잘 모르겠지만 일단 4월 초 중반까지는 이 분위기를 타면서 실적 모멘텀을 가진 종목, 근데 작년에 실적이 좋았던 애들이 대부분 작년 주도주예요. 그냥 여러분들이 아시는 배터리나 <clears throat> 대부분 다 그거예요. 근데 걔들이 최근에 낙폭이 커졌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먹을 폭이 생긴 거죠. 그죠? 네, 먹을 폭이 생긴 것이다. 그 다음에 자동차 라인도 그동안 너무 많이 떨어졌습니다. 작년에 왜 갑자기 많이 올랐느냐? 최근에 많이 떨어졌었죠. 그죠? 그리고 작년 12월, 1월 초까지 많이 올랐었고, 그 애플 영향도 좀 있었고, 그죠? 하지만 그 거품이 좀 많이 죽은 거예요. 그죠? 하지만 현대차 라인의 어떤 성장성은 살아있는 거죠. 다만 최근에 주가가 그건 한 두 달 반 정도 떨어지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가격 메릿을 준 거고 먹을 폭이 생긴 것이다. 그죠? 예. 아이고, 자선사업 가시네요. 조금은. 예. 그렇죠. 그죠? 예. 빅히트, 맞아요. 예. 뭐 자선사업? 뭐 그렇게 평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. 나름대로 좀 좋은 일을 좀 많이 해보자. 주식하시는 분들한테도 좀, 자신감을 좀 드려봐야겠다. 그리고 이분들이 단타에 병들인 단타병을 좀 최대한 한번 고쳐드려야겠다. 뭐 이런 얘기들. 그래서 요즘에는 야, 바닥주 하라는 사람들도 많아졌고, 저는 개인적으로 손절을 안 하는 스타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손절 안 하는 사람들도 많아졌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런 뭐 전문가들도 막 그런 리딩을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정말 좋은 영향을 많이 준 거는 맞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런데 아마 한쪽이 움직이면 한쪽이 좀 지루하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. 가령 예를 들어서 포스트 코로나다. 좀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. 왜? 이쪽만 주목받다가 이쪽. 하지만 미국장에서 그들 관련한 종목군들이 많이 떨어집니까? 아니죠. 아니죠. 주말장은 쉬었지만 제자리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. 최근에 많이 떨어진 애들이 좀 오르긴 했지만, 그죠? 그러면 반대쪽에 있는 애들도 좀 쉬어갈 수 있지만 자기 순서되면 다시 올라요. 왜? 걔들은 작년에 죽었지만 올해가 turnaround 하는 해거든요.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아마 반도체 관련해서도 종목을 많이 얘기 드리진 않았을 거예요. 그죠? 하지만 뭐 최근에 보니까 원익 IPS도 뚜껑을 열었더라고요. 축하드리고, 그 다음에 삼성전자 다시 기회가 왔죠. 주말에 매수 의견도 다시 드렸었고, 현대차 라인 바닥을 다 잡아드렸고요. SK 이노베이션 바닥을 다 잡아드렸습니다. 누리면 됩니다. 그죠? 네, 누리면 됩니다. 그죠? 한미약품 뭐 어떻게 잘못됐나? 시간 <laughs> 기다려야죠. 그죠? 네. 자기 순서가 올 때까지. 자기 순서가 올 때까지. 그리고 건설, 시멘트 뭐 이런 것들도 이번에 이 선거 결과 나오기 이전 그 정도의 또 수익 물량은 좀 일부는 좀 털고 가야 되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. 그죠? 예, 그렇게 보시고, 삼화콘덴서, 뭐 삼화전기 다시 뚜껑 열고 가잖아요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근데 진드기 들고 계셔랐다는 건 맞잖아요. 그죠? 예. 그리고 이제 소위 그동안에 주목받았던 포스트 코로나 이런 종목군들, 뭐 이미 가치주 섹터에서는 또 밑바닥에서 그동안에 지금 부진했다가 또 좀 올라왔던 업종군들, 대표 종목군들이 있잖아요. 예를 들면 뭡니까? 뭐 조선주들도 그렇고, 뭐 기계 파트도 물량은 좀 나오죠. 왜? 사실은 좀 먹었어야 돼요, 이미. 그래서 그거를 뒤늦게 제가 얼마 전에 조선주가 막 오르는데 그거를 추격해야 됩니까? 그래갖고 아, 노. 그거 하지 말고요. 차라리 현대차나 이런 애들 사두면 돼요. SK이노베이션이나 이런 애들 사두면 돼요. 그리고 우리 화장품이니 뭐 아모레퍼시픽이니 아모레지니 이런 애들 있잖아요. 아, 걔들은 계속 가면 됩니다. 왜? 아, 좀 쉬겠죠. 자기 순서 되면 가는 거예요. 예, 그렇게 가시면 돼요. 원익 IPS 매수 의견은 아니에요. 왜냐하면 이미 드렸잖아. 가지고 있던 분들 아마 2주 전쯤에 제가 얘기해 드린 것 같아요. 2주 전에 뚜껑을 열었더라고요. 그죠? 예, 뚜껑을 열었죠. 그죠? 예. 빅히트는 가보면 되고. 제가 사실 오늘 출장을 좀 갔다가 지금만 이제 여기 이제 아파트 주차장에 내려와서 사실은 좀 자세히 막 이것저것 드려볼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.
응? 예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지금 뭐 자세히 오늘은 제가 며칠 또 영상도 안 올려드리고 하는 동안에 그냥 뭐 잘 계셨나. 또 회원님들은 또 제가 주말에도 다 뭐 사인도 드리고 리뷰도 드렸으니까 그거대로 잘 오셨을 텐데, 어? 글로비스도 똑같지 뭐 걔도 같이 가는 거니까요. <clears throat> 음? 내일 장중 공개방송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눈이 왜 그러냐고? 아, 피곤해서 그래. 한쪽 눈이 좀, 그리고 한쪽 눈이 좀 처졌어요. 예. 그래서 그래요. 예. 나중에 돈 많이 버시면 좀 한쪽 어떻게 좀 시술 좀 해주세요. 예. <laughs> 자, 아무튼간에 내일 저희가 야간 반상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내일 장중 공개 방송을 하겠습니다. 내일 아침 9시부터 해가지고. 여러분들 뭐 제가 뭐 딴 얘기 떠나서 그냥 오늘 좀 나타나면 반가우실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들어가기 전에 온 거니까요. <laughs> 네. 아, 예. 네. 아, 감사합니다. 예. 오늘은 네. 아, 그리고 나머지 얘기는 내일 제가 장중에 좀 드리고, 그 다음에 미국 주식 얘기도 좀 장중에 좀 드리고, 돈 벌면 꼭 시술시켜 감사합니다. 네. 그리고 네. 네. 현대제철 저는 보유하고 있죠. 네, 보유하고 있죠. 네. 보유하고 있죠. 내일 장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통해서도 볼 수 있고, 또는 아, 그래요? 까치님. 아, 그런 것도 괜찮아. 기다렸다가. 그죠? 예. 괜찮아요. 그리고 내일 밤에 야간 반상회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감사합니다. 앤디랑 닮았다고? 아, 감사합니다. 네. 네, 고맙습니다. 아, 여러분들 뭐 제 걱정을 많이 하시네요. 감사합니다. 예. 그래요. 아, 사실은 좀 어제, 근데 어제는 좀 시간이 안 되고, 그래서 오늘 잠깐 좀 여러분들 뵙고 들어가야겠다. 여러분들도 제가 며칠 안 나타나니까 괜히 여러분들이 제 생사를 궁금해 하실 것 같더라고. 얘가 살아있나 죽었는지, 어? 왜 안 나타나는 건지, 막 이렇게 제 생사 확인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더라고. 오늘 틀린지 몰라도 안 기다린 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, 예. 그래서 오늘 제가 잘 살아있다라는 거, 네, 그 내용입니다. 예.
네. 나머지 제가 자세히 내일 장중에 쭉 리뷰를 드리고 또 그림도 좀 그려드리고 설계도 좀 해드리고, 네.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또 라이브 이런 것도 궁금하신 분들은 내일 또 들어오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네. 안녕.